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요한이 전해준 복음 다섯 번째, 예수 믿음이 무엇인지 말씀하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질문을 하나 드리겠는데, 아이고 다 나왔네요. 애니메이션 걸었어야 했는데. 자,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1번, 무조건 맞다고 믿는 것. 2번, 증명하고 기적을 보여주면 믿는 것. 3번, 목사님이 하라고 하는 대로 하는 것. 3번대로 하면 교회가 어떻게 될까요? <laughs> 저 생각엔 더 부흥할 것 같은데 <laughs> 그렇게 동의 안 하시죠? 4번, 답 없음. 뭘까요?
답이 없어.
제가 그래도 벌써 횟수로는 3년이고 연수는 2년인데, 아이고 제가 그래도 성경 공부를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이 믿는다는 단어가요, 요한복음에서 몇 번 나온지 아십니까? 안 해보셨죠? 98번 나옵니다. 그러면 마가복음에는 몇 번 나올까요? 11번. 그러면 마태복음에는 14번. 누가복음에는요? 9번. 자, 그렇게 비교하면 요한복음에서는 특별히 믿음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죠? 말씀 잠깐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워낙 유명한 말씀이니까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외우시는 분도 많으시죠? 여기 보면 믿는 자들에게는 이렇게, 그죠? 믿는다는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Believe in His name 이라고 되어 있죠. 자, 하나 더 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지난주에 또 설교했던 거. 믿는 자마다 이렇게 됐죠. Believe in Him 이렇게 됐죠. 하나 더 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게 너무나 중요한 구절이니까 믿는다는 말이 두 번이나 나오죠. 그렇죠? 이렇게 요한복음에서는 믿는다는 단어가 계속해서 나오며 굉장히 강조하고 있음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두란노에서 발행한 그 말씀이라는 책에 보면 요한복음을 어떻게 설교할 것인가라는 큰 주제로 이렇게 여러 가지 아티클이 나와 있는데요. 거기에 요한복음의 주제와 구조에 대해서 이 총신대학교 심상법 교수라는 분이 이제 지금은 아마 은퇴하셨을 것 같은데 그때 썼던 글의 내용인데요. 잠깐 알려드릴게요. 특별히 요한복음은 그리스도가 예수라는 사실을 믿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으로 나누어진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믿는 사람들은 영생을 가진 사람으로서 빛으로 행하며 또 믿지 않는 사람들은 마지막 날에 심판받는 사람들로서 어둠 가운데 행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요한복음에서 믿음은 현재의 삶과 그 미래의 삶을 그 운명을 결정하는 아주 근본적인 이슈로 제시하고 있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요한복음을 정리하면 믿느냐 믿지 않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요한복음에 믿는다는 동사는요, 거의 100번가량 언급하고 있는데 믿음이라는 단어는요, 한 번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그 이유는 뭐냐면 독자들로 하여금 믿음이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행위를 고양시키기 위해서 그 목적이 주된 목적이었다는 것이죠. 물론 요한복음에서 언급된 이 믿는다는 표현이요, 구원을 얻는 그 믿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믿는다고 해놓고 나중에 마귀의 자식이라고 지칭되기도 하고요. 또한 표적을 보고 믿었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주님을 떠나는 사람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강조하는 이 믿음은 단지 표적을 보고 믿는 그 믿음으로 끝내지 않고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는 걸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또한 지속적인 믿음, 신뢰를 가지고 계속 그 안에 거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예수님의 두 번째 표적인데요. 왕의 신하의 그 믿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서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믿음이 무엇인지 어떻게 말씀하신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자, 본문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자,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들어서 알겠지만 이틀이란 단어가 이렇게 눈에 들어오시죠? 이틀 어디서 지냈을까요?
어디서 지냈습니까? 아이고, <laughs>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 사마리아에서 이틀 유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죠? 사마리아 사람들이 더 머물기로 해서 예수님께서 이틀을 더 머뭅니다. 그래서 그 사마리아를 이틀 머물고 떠나서 어디로 가셨다고요? 갈릴리로 가셨다는 것이죠. 갈릴리로 가시면서 예수님께서 쭉 하신 말씀이 있어요. 굉장히 유명한 말씀인데 뭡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왜 이 말씀을 하시냐면 이 고향에 가서 예수님께서 복음을 막 전합니다. 그러나 그 가르침에 사람들이 놀라죠. 우와, 어떻게 이런 일이. 그렇지만 예수님을 다 배척해버려요. 그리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배반하고 저버립니다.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예수님의 그 어릴 때 모습을 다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갑자기 그런 일들을 발휘하니까 어떻게 된 거지? 놀랄 수밖에 없었고 그걸 믿지 못했던 것이죠. 그런데 45절을 보면요, 이렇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건 또 어떻게 된 일이죠? 어떻게 또 갈릴리인들이 갑자기 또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갈릴리에 갔을 때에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했냐 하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계실 때 예수님께서 나타내신 그 표적을 이 갈릴리 사람들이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말씀을 볼까요? 시작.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었더라. 이 말씀의 근거가 2장 23절에 나오는데 이렇습니다. 시작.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다는 것이죠. 이것은 사마리아인들은 그곳에 사마리아에서 예수님 어떤 표적을 발휘하지는 않았잖아요. 말씀만 전했습니다. 그죠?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 말씀만을 듣고도 믿고 환영했습니다. 그러나 갈릴리 사람들은요, 철저하게 표적을 보고 기적을 보고 그것을 믿고 환영했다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의 이렇게 환영을 받으면서 도착한 곳이 어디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이 가나가 어떤 곳이죠? 옆에 나오잖아요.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든 곳이라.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지난주에. 그죠? 물이 포도주로 바뀐 그곳이었던 것이에요.
자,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책을 좀 많이 읽는 사람들은 알죠. 아, 이게 뭔가 암시를 하는 게 아닐까. 그래서 이게 이제 국어의 영어로 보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복선이라고 그러죠. 복선. 뭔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예감을 주는 말씀입니다. 그죠? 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그곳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다고요? 왕의 신하의 아들. 그 아들이 굉장히 고관이겠죠. 왕의 신하니까 병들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병들었다는 그 표현을 보면 뭐냐면 그 동사가 미완료 시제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러니까 뭐냐면 아들이 그냥 딱 예수님이 그때 딱 가니까 병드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병들어 왔다는 거예요. 과거부터. 그래서 오랜 병으로 인해서 아이가 점점 약해져 있었고 더 이상 치유가 불가능한 그러한 상태에 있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병들었더니라는 그 표현 안에 그 아들이 어디에 있었다고요? 가버나움에 있었다는 거예요. 가버나움은 어딜까요? 제가 지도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가나에서 가버나움. 저 정도의 거리입니다. 34km, 20마일. 20마일을 제가 이 지역에, 우리 교회에서 <laughs> 검색을 해보니까 어디냐면, 포트 샬롯까지 그래요. 포트 샬롯까지가 한 24마일, 23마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거리예요. 그 정도 거리에서 이 왕의 신하가 예수님이 오셨다니까 단숨에 달려왔다는 거예요. 저 거리를. 지금 차로는 하면 40, 50분 걸리겠지만 그때 시대에 그러면 좋게 며칠은 걸렸을 수도 모릅니다. 그죠? 하루 이틀 정도는 그죠? 그 길을 달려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달려와서 뭐 합니까? 예수님께 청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말씀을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청했다. 소문을 듣고 단숨에 이 가버나움을 향해 달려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죽기 일보 직전인 그 아들을 고쳐달라고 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기 청하대라는 이 단어는요, 이것도 미래 완료 시제로 되어 있는데요. 헬라어로 보면 에로타오라고 합니다. 에로타오. 청하다는 뜻인데 계속해서 요청했다는 뜻이죠. 자, 이 계속해서 요청했다는 의미를 생각해 보면 뭐냐면 예수님께서 계속 요청했을 때 어떻게 했다는 뜻이죠? 거절하셨다는 의미가 들어있는 것이죠. 그죠?
아니면 집중을 안 하셨던지 신경을 안 썼던지 그랬다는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요청을 했다는 것이죠. 이 사람이 누구라고요?
왕
자, 왕의 신하면 굉장한 권력과 파워와 권위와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일 텐데 계속해서 요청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겸손하게 간절하게 예수님에게 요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왕의 신하의 그 겸손한 요청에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하고 계시나요? 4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아니, 계속 이렇게 도와달라고 요청하는데 예수님의 그 대답이요, 굉장히 찹니다. <laughs> 시베리아 그 <laughs> 찬바람처럼 굉장히 찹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시냐면 이 유대인들과 갈라디아인들의 공통된 모습이 뭐냐면 표적주의 신앙이었어요. 표적주의. 어떤 확실한 증거, 표적, 이 초자연적 능력이 있어야지 믿는 그런 낮은 수준의 그 믿음의 소유자였다는 것이죠. 즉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네가 그 표적주의 신앙으로 나에게 이렇게 와서 요청하고 있는 것이냐 이렇게 묻는 것이죠. 그런 의미가 그 안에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대답에 신하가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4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님의 그 살갑지 않은 좀 시베리아 벌판 같은 그 차가운 냉담한 반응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계속해서 요청하며 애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잘 보시면 여기서 주여라고 이야기하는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로드가 아니고 Sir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 Sir은 존경의 대상으로 부르는 거잖아요. 즉 이 사람은 뭔 뜻이냐면 이 사람이 예수님을 아직은 하나님으로, 즉 메시아로의 믿음으로는 다다라지 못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이 자기 집에 오시면 죽기 직전 아이가 살릴 수 있다는 그 확신함, 간절함, 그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자기 아이에게로 데려가려는 의지와 끈기를 이 사람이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그런 냉담한 반응에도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신하의 대답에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50절 같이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갑자기 예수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니까 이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돌아가야 할지 아니면 아유 제발 좀 같이 가달라고 계속해서 부탁해야 될지 고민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때 그 사람이, 그 신하가 어떻게 합니까? 51절 읽겠습니다. 50절 하반절 시작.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어떻게 했다고요? 믿고 가더니, 예, 믿고 갔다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그 먼 길을 20마일이나 되는 길을 예수님을 모셔가려고 이렇게 달려왔는데 내 아들이 살아있다는 이 말씀을 믿고 다시 돌아가려고 하니까 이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본문의 말씀에는 믿고 갔다 아주 간단하게 나와 있지만 저 말씀대로 하기 전에는 얼마나 많은 머리가 복잡했겠습니까? 그죠? 예수님이 아이 상태를 봤습니까? 보지도 못했어요. 어떤 상태인지도 몰라요. 아이도 20마일이나 떨어져 있는 저 멀리에 있습니다. 나았는지 안 나았는지 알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믿고 갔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다 믿지 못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고개를 다 절레절레 흔들었을 것 같습니다. 저건 아닌데, 아닌데. 그러나 그는 주님의 말씀을 믿고 갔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통해서 요한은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묻는 우리에게 대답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믿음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것이 무엇이든 참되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다르게 표현하면 기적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주권자임을 믿고 맡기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기의 판단, 자기의 생각 내려놓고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왕의 신하 얼마나 똑똑했을까요? 우리 한국에도 보면 장관들 보면 다 대부분 서울대 박사 다 나와가지고 그런 분들이잖아요. 얼마나 똑똑했겠습니까? 그러나 그 자기의 생각과 판단, 지혜, 경험 그것을 다 내려놓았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성경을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믿으려고 하면요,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해할 수가 없어요. 도저히. 성경의 많은 부분을 보십시오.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이해가 됩니까? 될 수가 없어요. 제가 이번에 수련회 가서 설교드려서 드렸던 내용 중에 뭐 잘 아신 내용이지만 생각해보세요. 아침에 일찍 가가지고 열심히 일했어요. 나중에 다음에 한번 설교하겠지만 열심히 일했어요. 그 사람도 한 데나리온. 다 끝날 때 1시간 남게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 이해가 되십니까? 성경에 보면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들어있는 말씀의 진리를 보면요, 뭘 알 수 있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것을 믿는 거예요. 우리가 믿지 못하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믿는다면, 우리의 주권자로 믿는다면 그 말씀하심을 믿고 내 판단을 내려놓고 그 말씀에 순종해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합리적인 사고, 이성적인 판단 내려놓고요, 우리의 생각의 한계를 인정하며 주님께 맡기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죠. 왕의 신하는요, 기적이 일어나기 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적을 보여주면 내가 예수님을 믿지. 예수님이 내 앞에 나타나시면 내가 믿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에 잘 봐서 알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그렇게 많은 기적을 봤어요. 아니, 광야에서만큼 기적을 많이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죠? 그러나 그 기적을 보면서도 늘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기적이요, 믿음을 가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기적을 보든 보지 않든 그분 자체를 신뢰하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 상황이 어떻든, 지금 환경이 어떻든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입니다. 제가 솔직한 이야기를 할게요. 제가 우리 교회를 바라보면서 근심이 많습니다. 이번에 또 이렇게 수련회 갔으면서도 마음이 참 불편했어요. 장소는 좋은 데 갔지만, 또 이제 동기 목사님, 친구 목사님 만나면서 걱정이다.
그런 가운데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 목사가 참 믿음이 없구나. 네가 예수님을 믿고 네가 또 하나님께서 이곳에 보낸 것을 안다면 네가 뭘 걱정하냐? 뭘 그걸 환경을 보고 상황을 보고 그렇게 생각하냐라는 말씀을 저한테 주셨어요. 그래서 어저께 설교를 준비하면서 야, 이건 정말 <laughs> 여러분을 위한 설교, 여러분 믿음이 더 좋으시니까 저보다 나를 위한 설교다라고 지금 설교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고 가는 것이죠. 환경, 사람들, 그걸 보면요, 그거는 금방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고 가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집으로 돌아가는 중에 신하는요, 하인을 만납니다. 어떤 내용이 나오는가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려가는 길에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이것은 예수님의 말씀이 분명한 사실임을 확증해 주는 내용이에요. 말씀하신 시간과 치료된 시간이 딱 일치했다는 것이죠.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음을 꾸역꾸역 이 요한복음의 저자인 요한은 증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신하의 믿음은요, 사람들이 보기에는 헛된 것이었을지 모르지만 헛것이 아니었습니다. 헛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믿음으로 말씀의 능력을 체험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온 집안이 다 믿으리라. 아멘. 온 식구들이요 함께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집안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요, 단순히 아이가 살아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그 말씀은 지금 죽어가는 아이를 살려내는 능력의 말씀이었다는 것이죠. 그 말씀은 아무 정표도 없었고 멀리 떨어져 있어 아이에게 즉각적으로 능력을 나타내는, 아무 정표가 없어도 아무리 떨어져 있어도 능력을 나타내는 살아있는 말씀이었다는 것이죠. 표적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듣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단순히 우리를 위로하고 하는 말씀이에요. 위로도 주죠. 그러나 단순한 위로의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말씀이고요, 치유하는 말씀이고요, 공간과 시간을 뛰어넘는 능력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혹시가 아니고요, 반드시입니다.
우리는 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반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날마다 우리가 동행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동행하고 반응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말씀을 보지 않고 말씀을 읽지 않고 말씀을 모르는데 능력이 임했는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신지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러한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말씀의 결론을 드릴게요. 우리가 잘 아시는 말씀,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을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이지 않는.
히브리서에서. 그죠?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본 적도 없어요. 만난 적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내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가운데 때로는 병에 걸리기도 하죠. 또 어려움을 만나기도 합니다. 고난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불행이다거나 아니면 재수가 없었어. 왜 나에게만, 왜 나한테만 이럽니까? 불평할 것이 아니라 이러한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교만을 꺾으시고 예수님께 적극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는 것이죠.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믿고 그 믿음 안에서 지속적으로 가는 가운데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 고난들, 어려움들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기적의 주인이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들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